고기 굽는 방앗간 이천 중리점. 이천 중리동에 있는 고기 굽는 방앗간에 다녀왔어. 이곳은 가격 대비 푸짐한 고기양으로 유명한데 회식 모임 장소로 딱 좋다고 해서 직접 가봤어. 오늘 주문한 건 A 방앗간 세트. 삼겹살, 목살, 항정살, 그리고 훈제 막창까지 푸짐하게 나오는 구성인데 이게 다 해서 일 킬로그램에 오십 그램 오만 오천 원? 이 가격에 이양이면 가성비 대박인데? 거기다가 미나리에 버섯까지, 여기에 소주 한 병까지 더하면 완벽한 조합. 이곳은 주류 가격도 저렴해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. 비주얼부터 맛나 보이지? 삼겹살은 역시 바삭하게 구워야 제맛. 겉은 바삭, 속은 촉촉한 이 식감. 씹을 때마다 육즙이 터지는 게 너무 고소하고 담백한데? 목살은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식감이 매력적이지? 씹을수록 육즙이 풍부하게 퍼지는데 기름기가 적어서 담백하게 즐기기 좋아. 항정살은 씹을 때마다 사르르 녹는 게 특징이지? 지방이 많아서 고소하면서도 쫀득쫀득한 식감이 완전 중독적이야. 훈제 막창은 쫄깃하면서도 훈연향이 확 퍼지는 게 진짜 매력적이야. 겉은 바삭, 속은 쫀득, 거기에 소스까지 찍어 먹으면 술이 절로 당기는 맛이야. 기본찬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고 쌈 싸 먹으면 그야말로 환상적인 조합이야. 고추랑 상추 상당히 신선하지? 삼겹살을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소스에 찍어 먹으면 진짜 그 맛은 일품이야. 한번 먹어볼게. 아, 맛있다. 자, 항정살 입에 들어갑니다. 음, 맛있어. 입에 살살 녹는다, 녹아. 다음은 목살. 하, 역시 바로 구워 먹으니까 진짜 지존이다, 지존. 너무 맛있다. 미나리 삼겹살 바삭 구워봤는데 별미네. 훈제 막창에 소주 한 잔. 너무 좋은데? 모임이나 회식하기 딱이다, 딱이야. 버섯까지 구워 먹으니 환상이다, 환상. 셀프 코너가 깔끔하게 잘 정돈되어 있어서 좋았어. 상추, 마늘, 김치, 피클 여기에 다 있네. 상추도 밭에서 막 따온 것처럼 신선했고 피클도 정말 맛있어 보이지? 고추도 적당한 매운맛이 딱 좋더라고. 파무침도 다 먹으면 직접 가져와서 만들어서 먹을 수 있어. 처음 먹었던 그 맛 그대로. 음, 맛있다. 이천 중리동 고기 굽는 방앗간. 푸짐한 고기양에 가성비 좋은 가격, 넓고 쾌적한 공간까지 단체 회식 모임 장소로 추천, 완전 추천. 고기에 소주 한 잔 생각나면 여기가 제일 먼저 떠오르겠는데? 깔끔하지, 맛있지, 가격 착하지. 부족한 게 뭐니? 여기서 쌈 한번 싸서 먹어봐. 진짜 강력 추천이야. 원래 쌈 좋아하는데 여기서 먹고 쌈 더 좋아하게 되었어. 한 쌈 가득, 한 입 가득. 음, 맛있어. 미나리 삼겹살에 소주 한 잔. 이 맛 잊지 않을 거야. 여기가 어디라고? 고기 굽는 방앗간 이천 중리점. 오늘 엄청 먹었는데 또 생각난다, 또 생각나. 음. 고기 하면 고기 굽는 방앗간 이천 중리점.
GUWLTIP.